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온이 갑자기 높아질 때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쉽고 빠르게 알아볼게요. 열이 오르면 몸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다양한 반응을 보여요. 먼저 심장이 빨리 뛰면서 혈액 순환량이 늘어나고 땀을 통해 열을 내보내려고 하죠. 숨도 가빠지고 몸이 떨리기도 해요. 뇌도 영향을 받아서 어지럽거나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고요. 몸속 대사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고 쉽게 지치게 돼요. 열이 날 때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해요. 물이나 이온 음료를 마셔서 탈수를 예방해야 해요. 해열제를 먹거나 미지근한 물로 몸을 닦는 것도 도움이 되죠. 하지만 열이 계속 오르거나 심한 증상이 나타나면 꼭 병원에 가야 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